보인다. 얘, 얘 보인다.
돌산 하나 기절.
된 거야 이거 설상 개비. 사 대 사다 형.
바로 앞 기절, 바로 앞 기절, 바로 앞 기절.
사 대 사야. 사 대 사야. 형 누우면 안 돼 이거. 나 빼고 늦는다 이거.
확대 찍었어. 안 좋.
나이스. 오케이. 개피야 둘 다 개피야. 하나 더 하나 더.
셋, 셋, 셋.
한 단차.
어.
하나 기절. One hit. 발가락 one hit. Two hit 기절. 그리고 지금 노란 선에서 와야 되고 우리 일 번까지 들어가야 돼. 그리고 삼 번에 있었던 거 인지해라.
확인.
했다.
베스트는 일 번 쪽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능선 쓰는 거야.
얍.
쏜다.
어휴. 뛰었다 형.
야, 나무 보인다. 나무, 나무, 칠십 도, 칠십 도. One hit. 머리 위 기절이고 일 번, 일 번, 일 번.
개피. 나이스.
얇은 나무.
바로 앞이야?
뛴다. 오른쪽으로. 내 머리 맞아봐.
보는 중.
형도 잠깐만. 좀 힘들어.
보는 중.
형 바로 앞엔 없어.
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핑. 핑 나무 쪽.
어, 거기 있어.
거기 안 나와요.
얘네 풀 스쿼드야.
걔 엑스알이야 형.
우리 쏜 거야, 이거?
어, 나 쏜 거야.
아.
머리 한 대, 몸 한 대, 머리 한 대, 몸 한 대.
핑? 이번에 있다.
기절, 하나 기절.
나이스. 어디 기절이야?
일 번.
여기 나 상 나와 상 나와.
꼭대기 기절이야?
나무 하나 두 단차.
이거, 이거 어그로 조금만 넣어줄래? 내가 폭 좀 맞을게, 나 들어가.
괜찮아.
아니, 좀 위치가 내 맘대로 어그로
야, 둘 기절, 둘 기절. 하나 확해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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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나이스.
아, 씨, 필인데?
터치 다 돼, 다, 다, 세 명 남았다.
확인. 집 쪽? 인것 같은데.
싸운 거 일 번 집이었다. 일 번, 담벼락 보인다, 하나. 기절.
아,
다, 다, 다 나왔어, 이미.
똥간 계절, 똥간 계절.
앞에다, 앞에다 투척 다 까놨어. 핑 다 까놨어.
확캐리고.
지금 사원핑. 지금 사원핑. 내가 맞춰놨어. 힐 까고 있을 거예요.
똥간 뒤 조심, 똥간 뒤. 똥간 잡은 거야?
똥간 하나 계절.
어, 똑같이 잡았어.
나이스.